우와, 대답 소리 엄청 크다. 일 학년 안녕하세요. 어, 이 정도. 이 학년 안녕하세요. 네, 제가 할 때 뒷문을 닫아달래요. 제가 이 안녕하세요 하는 소리가 본당까지 들린대요. <laughs> 뒷문 닫아. 자, 삼 학년 안녕하세요. 혼자 다 하고 있네. 자, 우리 유년부 친구들 일주일 동안 잘 지냈어요? 네! 얘들아, 벌써 유월 달이 끝나고 있단 말이야. 와, 방학 언제 하는지 알아요? 칠월. 칠월 이십오일 또 칠월 이십칠일? 아, 정진초등학교 조금 늦게 하는구나. 그래, 좋았어. 우리 방학하면 뭐 있는지 알아, 몰라? 여름. 여름 성경학교. 얘들아, 얘들아. 우리 새 친구들이 올해 많이 와서 혹시 모를지도 모르니까 한 번 더 얘기해줄게. 유년부를 부르면 어, 어. 이번 여름방학 때 뭐 하냐면 우리 이박 삼일 동안, 삼 일 동안 수영장도 있는 곳으로 캠프 갈 거야. 재밌을 것 같아, 재미없을 것 같아? 엄청, 엄청 재밌을 거야. 자, 우리 유년부 이름 한번 불러봅니다. <laughs> 엉덩이 없어. <laughs> 자, 유년부 이름 한번 불러봅니다. 시작! 예수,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잠깐, 사탕을. 자, 새로운 사탕, 파인애플, 딸기, 오렌지맛 사탕 새로 구입했어요. 한번 봅니다. 시작! 예수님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유년부. 자, 우리 한 걸음 유년부는 매일매일 한 걸음씩 예수님 따라가는 건데, 그러려면 매일매일 뭐 해야 되더라? 그렇지, 말씀 봐야 돼. 또 기도해야 돼. 또 전도해야 돼. 아, 백 점이야. 자, 오늘 말씀 배워봅니다. 우리 그동안 계속 사도행전이라는 성경책 봤잖아. 오늘이 사도행전 마지막 날이야. 다음 주부터는 새로운 거 배울 거야. 제목 같이 읽어봅니다. 욥기인지 어떻게 알았어? 주워왔어? 어, 저 알았어. 시작! 성령님과 함께 갈 때. 성령님과 같이 간대. 잠깐, 우리 일 학기 내내 배웠던 제일 중요한 거 네 글자 뭐야? 성령 충만. 전희영 선생님 사탕 주세요. 성령 충만. 성령 충만은 성령으로 가득하다는 말인데, 내가 성령으로 가득하다는 건 내 안에 예수님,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다는 거야. 내 안에 예수님이 계셔서 성령님이랑 함께 어디를 지금 가나 본데. 자, 앞에 한번 봅시다. 신정호 시작도 안 했어. 홍선진 시작도 안 했어. 자, 이 사람이 누군지 맞출 수가 없어. 힌트가 없어. 오!
어떻게 알았어? 어, 이 사람 초록색 모자, 초록색 모자 보고 한 거야? 이거 성경적이지도 않아. 어떻게 한 거야? 어, 이 사람의 이름은 시작! 맞아, 이 사람 이름은 바울. 어, 나와 있어. 성경책에 나와 있대, 형기가. 바울이야. 바울에 대해서 나 좀 할 얘기 있다. 좀 기억나는 거 있다. 한번 손 들어봅니다. 바울. 어, 친구.
하나님 믿는 사람을 죽이고 다녔어요.
아, 사탕 출발. 자, 또. 예수님이 빛을 보내서 눈이 안 보여. 아, 유년부 수준이 이 수준이야. 사탕 주세요. 또, 어, 우선이 뭐? 예수님을 박해하고 핍박하던 사람이에요. 맞아. 그런데 눈이 안 보이게 되면서 예수님 만나면서 어떤 사람으로 바뀌었어? 형규. 말씀 전하는 사람으로 바뀌었대. 정답이야. 말씀 전하는 사람으로 바울이 바뀌어서 자, 여러 교회들의 말씀을 전하고 다니는데 얘들아, 이거 글씨 보이니?
네.
응. 자, 저기 배가 보이고 세 곳의 이름이 나오는데 여긴 뭐야? 여기 뭐야? 역시 삼 학년 되니까 안 해. 여기는 바다, 강물, 물 다 맞아. 여기는 물이 있는 곳이고, 그럼 노란색은 뭘까? 땅이야, 땅. 이제 땅으로 다니면서 바울이 이렇게 복음을 다 전하고 다니다가 다시 이쪽 방향으로 이제 올 건데 말씀에 뭐라고 써있나 보자. 시작. 우리는 앞서, 어, 어, 잠깐만. 여기서 우리는 바울이 포함되지 않은, 바울이 없는 나머지 바울 팀원들을 얘기하는 거야. 우리는 어떻게 했냐면 앞서 배를 타고, 배를 타고 가서 앗소에서 바울을 태우려고 가니, 자, 저기 첫 번째 조그마한 점에 있다가 우리가 배를 타고 앗소에 배, 간 이유는 누구를 태우려고? 바울을 태워가지고 바울을 태워서 내려오려고. 자, 왜 그러냐면 바울이 마음이 너무 급해서 내가 빨리 밀레도를 지나서 빨리 내가 예루살렘 가야 되고 지금 마음이 무슨 일이 이유가 있나 봐. 마음이 너무 급해서 내가 걸어서 가려고 했다는 거야. 지도에 볼 때는 앗소에서 에베소, 빌레도가 다 한 뼘밖에 안 되고 가까운 것 같아도 실제로는 너무 먼 거리였어. 그래서 아이고 안 되겠다. 우리 바울 팀장님 위해서 우리가 빨리빨리 배 구해서 출발! 출발합니다. 시작! 이를 지나 타고 가기로 작정하였으니. 자, 에베소를 지나가기로 했다는 건 에베소를 들린다, 안 들린다? 안 들린다. 왜 안 들릴까? 에베소에는 바울이 아끼는 사람들도 많고 바울이 세운 교회도 있는데 거기 지금 들릴 수가 없어. 왜 그럴까?
시간이 없어서.
시간이 없어. 너무 급해가지고 그냥 그냥 빨리빨리 가야 돼. 그냥 그냥 에베소는 그냥 지나가 해가지고 밀레도까지 갔어. 될 수 있는 대로 오순절 안에 다시 오순절 안에 에 이르려고 급히 가미로라. 그래서 에베소를 지나서 밀레도까지 가고 보니까 잠깐 잠깐 생각해보니까 아, 에베소에 있는 사람들한테 할 얘기가 좀 있었는데. 시작!
이 에서 사람을 거꾸로 에베소로 보내서, 나는 밀레도에 왔지만 위에는 에베소로 심부름꾼을 보내서 교회 장로들, 교회의 머리들, 교회에 가르치는 사람들을 좀, 야야 너네 내가 지금 너무 급해가지고 밀레도로 지금 그냥 왔거든? 그러니까 너네가 빨리 오토바이 타고 오든지 빨리빨리 밀레도로 와봐 해가지고 장로님들을 다 오라고 불렀어. 자, 이제 중요한 얘기 할 것 같아? 별로 안 중요한 얘기 할 것 같아? 엄청 중요한 얘기 하는 거야. 시작! 부터 까지 내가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여러분도 아는 바니. 자, 아는 표정이야? 모르는 표정이야? 사람들이. 아는 표정, 아는 표정. 뭐냐면 내가 처음에 이 아시아 땅에 왔을 때부터 지금까지 바울이 뭘 잘하는 사람이었지?
말씀!
말씀 정답. 이건 구석탱이에서 어떻게 그 큰 소리로 사탕 세 개 주세요. 구석탱이 붙어있다가 갑자기 튀어나왔어. 와, 말씀을 잘 가리키는 사람이라서 기억나지. 그래서 바울은 말씀을 잘 가리키고, 어? 짝꿍 누구 있었는데?
바나바.
바나바는 뭘 잘했는데?
나눔.
나눔 잘하는 바나바도 있어. 이 둘이 짝꿍으로 막 다녔잖아. 기억나지? 오, 저 뇌세포 뒤에 어디 들어가 있었어. 깜짝 놀랐어. 바울이 내가 이렇게 이렇게 너네한테 말씀 잘 가르치고 기억나지? 홍서진, 신정우 기억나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그걸 왜 얘기할까? 내가 읽어볼게. 사람들 앞에서나 각 집에서나 누가? 내가 거리낌이 없이 여러분에게 뭘 가르쳤을까? 말씀을. 잠깐만, 거리낌이 없다는 게 무슨 말일까? 거리낀다는 거는 이 성경에 나와 있는 말로 하면은 움찔한다는 말이야. 얘들이 움찔해봐. 시작! 이건 언제 이렇게 움찔할까? 떨릴 때, 걱정될 때, 무서울 때, 추울 때, 맞아. 움찔하는 것이 단 한 번도 없이 사람들 앞에서나 어떤 장소에서나 뭘 가르쳤다고? 말씀을 움찔하는 거 한 번 없이 말씀 가르치는 것 때문에 어디까지 갔다 왔어? 감옥까지 갔다 왔는데도 움찔 한 번 안 하고 거리낌 없이 아무 데서나 모든 사람에게 말씀을 가르쳤다는 거는 이 사람이 이 말씀을 중요하다고 생각해? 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야?
중요하다고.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야. 이 말씀을 믿는다는 거야? 안 믿는다는 거야? 아, 우리도 마찬가지잖아. 예수님이 중요해? 안 중요해?
중요해요.
예수님이 내 인생에서 중요해? 안 중요해?
중요해요.
중요해. 예수님 믿는 게 확실해? 안 확실해? 확실해. 예수님을 내가 확실히 믿고 예수님 믿는 게 중요한 사람은 각 집 사람들 앞에서 움찔하는 거 없이 말씀을 전했다는 거야. 바울은 그렇게 했다는 거야. 우리가 지금 이 시대의 바울이니까 우리도 이렇게 할 수 있다는 얘기인가 보다. 자, 내가 그때 한 행동은 뭐냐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 내가 그 예수님 믿는단 말이야 하고 증언한 것이라. 증언. 증인들이 하는 말이라는 말이거든. 잠깐만, 증인은 뭐 하는 건데? 내가 본 것을 전하는 거.
본 것을 정한 거야. 내가 예수님을 어디서 만났는데? 바울이 예수님을 어디서 만났는데?
네.
그 박정희 선생님 사탕 주세요. 다메섹 도상. 다메섹으로 갈 때 거의 다 도착해서, 기억났어? 거의 다 도착해서 예수님 꽝 해가지고 너 왜 나 핍박, 눈 안 보여 하면서 예수님 딱 만난 그 만난 것을 말한 대로 증언할 때에 움찔하는 거 있었다 없었다? 용감했다 안 용감했다? 용감했다. 용기를 가지고 내가 전했던 것, 내가 첫날부터 지금까지 그렇게 하고 있는 거 너네 알지? 하면서 지금 누구들한테 얘기하는 거야?
제자들, 장로들.
장로님들. 어디 장로님들? 에베소 교회. 자, 잠깐만. 이 나른함은 뭐지? 이 나른함은 뭐지? 잠깐만. 에어컨을 아주 한번 확 한번 틀어줘 보세요. 자, 전도사님 한번 봐보자. 허리 한번 펴봐. 허리. 나는 학교에서도 맨날 선생님이 야, 홍서진 똑바로 앉아 그렇게 이름 불리는 애니까 교회에서도 불려도 하나도 안 창피해. 자, 이거는 정말 바보 같은 생각이야, 얘들아. 너네가 학교에서 어떤 사람인지, 학교 선생님들이 너네를 많이 혼내는지, 너네가 학교에서 공부 잘하는 멋진 친구인지 전도사님은 관심도 없어. 중요하지도 않아. 너네가 학교에서 엄, 집에서 엄마한테 야 이놈 새끼 너는 하여튼 말 더럽게 안 듣고 이렇게 혼나는 친구인지, 엄마가 우와 우리 형기 최고 이렇게 하는 친구인지 전도사님 궁금하지도 않고 중요하지도 않아. 전도사님이 궁금하고 중요한 건 오늘 너네의 모습이야. 지금 나의 모습을 내 눈으로 이렇게 봐봐. 내가 어떻게 하고 있나. 지금 어떻게 하고 있어? 자, 전도사님이 홍서진은 뒷줄로 가라고 말하는 건 진짜 창피한 일이야, 서진아. 그렇게 하지 않아도 홍서진, 신정우가 예배를 드릴 수 있어야 돼. 왜? 태어났을 때부터 교회 왔잖아. 어, 서진아. 태어났을 때부터 교회 와서 너는 지금 교회를 팔, 구, 십, 십 년째 예수를 믿는 거야. 우리 선생님 중에서는 예수님을 십 년도 아직 안 믿었는데 선생님을 하는 분도 계셔. 그치? 그럼 어떤 모습을 보이면 좋을까? 너를 한번 눈으로 이렇게 봐봐. 나는 지금 다리를 어떻게 하고 앉아있지? 손을 어떻게 하고 앉아있지? 한번 봐봐. 자, 다른 친구들도 똑같아. 나는 손을, 다리를 뭐 하고 있지? 전도사님이 주보에 네 칸짜리 만 원을 넣고 싶어도 안 넣는 이유가 이렇게 계속 주보에 별거 없어도 보는 친구가 있기 때문이야. 주보도 내려놔봐. 헌금이면 헌금이면 옷도 그만 만져봐. 우리 선생님들도 좀 허리를 펴보세요. 자기 머리, 얼굴 만지고 싶은 사람 지금 만져. 빨리. 지금 자기 가르마 정리 선생님들도 빨리 만질 사람 지금 만져. 자, 이제 안 만지는 거야. 이제 딱 십 분이야, 십 분. 전도사님 아홉 시 삼십 분에 딱 내려가잖아. 딱 십 분이야. 자, 한번 집중해보자. 자, 바울이 예수님 믿는 거 확실했어, 안 확실했어? 예수님 중요한 사람이라고 생각했어, 안 했어? 너무 중요한 분이라고 생각해서 어디 가든지 모든 사람에게 전할 때 뭐 하는 게 없었다고? 움찔하는 거, 거리끼는 것이 없이 말씀을 내가 그렇게 전했던 거 에베소 장로들 기억하지? 자, 이제 나는 어디로 가냐면 빨간색 여러분이야. 보라, 이제 나는 으로 가는데 난 예루살렘이라는 땅으로 이제 다시 내려갈 건데 예루살렘은 서울이고 거기 누가 십자가 달려 돌아가셨던 곳이지? 예수님이 달려 돌아가셨던 곳이고 가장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을 핍박하는 무서운 곳인데 거기에 내가 갈 때에 군사들과 같이 간다고? 엄청 힘센 장군들이랑 같이 간다고? 어떻게 간다고? 성령에 꽁꽁 묶여서 성령이랑 함께 간다고. 성령이 누군데? 성령이, 오, 정답! 예수님의 영이라고 말하는 사람 누구야? 와, 이거는 진짜 가정예배 드린다고밖에 볼 수 없어. 성령은 예수님의 영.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신 거 성령이 내 안에 계신 거 똑같은 얘기야. 나는 예수님한테 묶여가지고 완전히 밧줄로 묶인 것처럼 돼가지고 나는 이제 예루살렘으로 갈 것인데, 자, 예루살렘은 좋은 곳이라 해서 나쁜 곳이라 했어. 적어도 예수 믿는 사람한테는 엄청 위험하고 안 좋은 곳인데 예수님이 나를 위험하고 안 좋은 곳으로 성가대야. 예수님은 천국으로만 좋은 곳으로만 데려가는 게 아니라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 때문에 목숨 바친 이런 바울 같은 사람을 안 좋은 데로도 데려간다는 거야. 고난받는 곳으로도 힘든 곳으로도 데려가는 거야. 그 얘기를 듣고 있는 장로들 표정 어때? 지금 표정들 어때? 걱정돼요. 어. 큰일 났어요. 깜짝 놀란 표정이야. 너무 걱정돼. 읽어볼게. 거기서 를 당할는지 하나님이면은 내일도 모레도 무슨 일 일어나는지 다 아는 분이야, 모르는 분이야? 다 아시는 분인데 그 하나님이 나를 데려가면 가서 사탕 세 개 줄 건지 다섯 개 줄 건지 채찍으로 맞을 건지 망치로 맞을 건지 알려줘야 되잖아. 알려주셨다, 안 알려주셨다? 안 알려주셨다는 거야. 안 알려주셨다는 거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내가 도대체 어떻게 되는 건지, 우리 가족이 부모님이 어떻게 되는 건지 좀 알려줘야 되는 거야. 안 알려주신다는 거야. 안 알려주시는데도 지금 바울이 걱정하고 긴장하고 있는 게 아니야. 그럼 어떤 마음으로 가는지 보자. 오직, 다시 오직 이 내게 증언하여 과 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니 어디서? 예루살렘에서 나를 결박은 꽝꽝 묶을 또 감옥 갈 건가 봐. 꽝꽝 묶을 것이고 환난은 엄청 슬픈 일을 당한다는 거야. 내가 꽝꽝 묶이고 엄청 슬픈 일을 당할 것이라고 성령이 나한테 말해주셨는데 나를 기다린다고 하는데 나 너무 걱정돼 이렇게 말하는 건지 뭐라고 하는 건지 한번 보자. 내가 한번 읽어볼게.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을 마치려 함에는, 에어컨 좀 줄여주세요. 내가 달려가는 길과 주 예수께서 나한테 시키신 심부름 이런 말이야. 잠깐만, 예수님이 바울을 빗방에 눈 안 보이겠다 눈 보이게 할 때 무슨 심부름을 시켰는데? 이 사람이 뭐 할 사람이라고? 이 사람이 뭐 전할 사람이라고? 다시, 이 사람이 뭐 전할 사람이라고? 그렇지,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는 그 일을 내가 지금 다 완성했어, 못했어? 완성 아직 못했어. 어디까지 가야지 완성하는 거야?
정답! 다나사탕 주세요. 예루살렘까지 가야 마치는 건데 지금까지는 비교적 안전한 곳이었는데 예루살렘 가면 난 이제 죽고 끝날지도 몰라. 그런데 내가 예루살렘까지 가야 그 심부름이 끝나는 거거든? 내가 이 심부름을, 예수님 심부름, 이게 사명이라는 말이야. 예수님 심부름을 끝날 때까지는 시작! 조차 조금도 으로 내 생명이 중요한 거야, 안 중요한 거야? 소중한 거야, 하찮은 거야? 너무 중요하고 소중한 내 생명보다 더 소중한 거 누구라고? 예수님이 나에게 뭐 시킨 거? 심부름 시킨 게 내 생명보다 더 중요하다는 거야. 지금 이 바울은 나 완전히 예수, 예루살렘 가서 환난 결박 당할 건데 무서워하고 있어, 안 무서워하고 있어? 얘들아, 내가 이제 엄마한테 두드려 맞을 건데 밧줄에 꽁꽁 묶일 건데 무서워, 안 무서워? 이것을 안 무서워하는 사람은 정상적인 사람이야, 좀 이상한 사람이야? 조금 이상한 사람, 세상 사람들이 이해할 수 없는 조금 이상한 용기가 이 사람 안에 있네? 이런 사람이 예수를 제대로 믿는 사람이야. 다른 사람 같은 경우는 불이 있는 곳에, 사자굴에 안 들어가, 안 들어가. 그런데 이상하게 예수님한테 꽁꽁 묶인 사람은 거기를 들어가면서도 무서워하지 않는 이상한 신기한 일이 일어난다는 거야. 이 얘기를 들었던 에베소 장로들이 슬펐을까 안 슬펐을까? 다시는 못 만날 줄을 알고, 성경에 보니까 다시는 못 볼 줄을 알고 있었다고 해. 시작! 이 말을 한 후 을 꿇고 그 들과 함께, 너무 무섭고 슬프니까 같이, 여기 바울 보여? 바울과 함께 다 무릎을 꿇고, 잠깐만, 저 배는 뭐야? 어디 가는 배야? 그렇지, 이제 예루살렘으로 출발하기 직전에 그 환난과 고난으로 잘 당하고, 환난과 고난을 피하고가 아니고 환난, 결박, 어려움을 잘 당하고 어찌됐든지 우리 바울 팀장님, 바울 선생님이 예수님 심부름을 잘 마치게 해주세요라고 기도하는데, 예수님이 맡기신 심부름 뭐라고? 뭐 전하는 거? 말씀 전하는 걸 잘 마치게 해주세요라고 기도하는데 이렇게 기도했다는 거야. 다 크게 다시, 다 크게 바울의 목을 에까지 그를 전송하니라. 슬프게 그 사람을 보냈다는 거예요. 잠깐만, 보내는 사람들도 너무 용감하지 않니? 그리로 가면은 바울이 이제 죽는 거야. 바울이 이제 엄청 얻어 터지는 거야. 그러니까 아이고 바울 선생님 가지 마세요. 바울 선생님 그냥 가지 마세요. 다른 사람이 뭐 예수님 전하겠지 뭐. 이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야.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베드로라는 제자는 어 예수님 가지 마세요, 가지 마세요. 예수님 뭐하러 그런 것까지 하려고 그래요. 우리가 이렇게 제자들도 많고 예수님 많이 믿는데. 이렇게 잠깐 멈추라고. 예수님 하지 마세요. 환난과 결박의 길을 가지 마세요, 예수님. 베드로가 이렇게 말했으니 예수님이 칭찬했을까? 예수님 뭐라고 했을 것 같아? 예수님 십자가 달려 돌아가시지 마세요 했을 때 베드로가 예수님 뭐라고 하는지 아는 사람?
두려워. 두려워하지.
고마워 이랬을까? 두려워하지 말라 이랬을까? 사탄아 내 뒤로 물러나라고 했어. 이거 뭐냐면은 예수님의 복음이 전해지는 거, 말씀이 전해지는 거, 전도가 되는 거, 한 명이라도 더 예수 믿는 일은 쉽게 되는 일이야, 어렵게 되는 일이야? 쉽게 되는 일이 어려워. 여러분 무한전도 축제 때 친구들한테, 반 친구들, 학원 친구들한테 우리 교회 와 했더니 쉽게 와, 안 와? 우리 유년부, 소년부 합쳐서 전도 왕 일 등 했던 이강이한테 한번 물어보겠어. 강아, 친구들한테 야 우리 교회 한번 가자, 무한전도 축제 오자 하니까 쉽게 왔어? 안 왔어? 도무지 안 오는 거야. 그 안 오는 애를 붙들고 붙들고 기도하고 설득해서 강의 여섯 명을 데려온 거 아니야. 이게 쉬웠어, 어려웠어, 강이야? 복음을 전하는 거는 너무 어려운 일이야. 한 명 여기 오기까지는 너무 어려운 일이야. 그 길에는 반드시 어려운 일이 오는데, 아니 어려운 일 당하려고 하지 마. 엄마가 너네한테 그럴 수도 있어. 야, 뭐 그렇게까지 교회 일 하려고 그래. 선생님, 야 너무 그렇게 하지 마. 이렇게 할 수도 있어. 자, 이것은 바로 예수님이 절대로 안 돼. 사탄아 내 뒤로 물러나라 하신 거야. 그건 무슨 말이냐면 복음이 전해질 때 당하는 어려움은 예수님 우리한테 뭐 시키신 거라고? 정답, 심부름 시킨 거야. 예수님이 우리한테 심부름 시킨 거야. 얘들아, 선생님이 우리 반에 스물다섯 명 정도 있지, 너네 각 반에. 스물다섯 명 중에 옆반에 일 학년 사 반에 가서 음, 심부름하고 와라 할 때는 우리 반에서 선생님이 얘는 할 수 있겠다, 믿음이 가는 애를 시켜, 아니면 아휴, 얘는 사고치겠다, 실수할 것 같은 애를 시켜. 믿음이 가는 애를 시켜. 그 복음 전하는 예수님의 중요한, 가장 중요한 심부름을 예수님이 믿음이 가는 아이들에게 시켰을까? 실수할 것 같은 친구한테 시켰을까? 믿음이 가는 아이들 누구냐면 바로 너희들이야. 전도사님이야. 너희 선생님들이야. 믿음이 가니까 예수님이 그 심부름을 시킨 거야. 그러면 담임 선생님이 성은이 옆방 가서 이거 이거 하고 심부름하고 오렴 하면은 기분이 좋아 안 좋아? 약간 어깨가 으쓱해 안 으쓱해? 우리 반 스물다섯 명 중에 우리 담임 선생님이 나를 믿어주는 거잖아. 기분이 좋아 안 좋아? 바울은 그것이 너무 떨리지만 기분이 좋았다는 거야. 얘들아, 예수님은 바울을 믿었을까 안 믿었을까? 우리가 이건 알잖아. 바울은 예수님 잘 믿은 사람인 건 알지? 그럼 반대로 예수님은 바울을 믿었을까 안 믿었을까? 믿었어, 믿었어. 예수님 우리 강희를 믿었을까 안 믿었을까? 믿었어. 우리 강희가 끝까지 무한전도 축제 때 친구 데려올 거라고 믿었어. 전도사님도 강희를 믿었지만 전도사님 믿은 거하고 비교할 수 없이 예수님이 훨씬 강희에 대한 믿음이 컸어. 얘들아, 오른손 한번 내 가슴에 대보자. 오른손 한번, 홍서진도 한번 이럴 때 해봐. 서진아, 오른손 네 가슴에 한번 대봐. 뒤에 아무도 없어. 지금은 나를 보는 시간이야, 서진아. 이빨 안 보이게 입 닫아봐.
닫아봐, 입. 지금 나는 재밌는 얘기를 하고 있잖아. 중요한 얘기를 하고 있어. 알았지, 서진아? 이따 갈 때 내가 다시 물어볼게. 가슴에 손을 대봐. 예수님은, 서진아, 예수님은, 다 같이 예수님은, 예수님은 나를 믿으신다. 예수님은 나를 믿으신다. 그래서 심부름을 맡기셨다. 우리는 예수님 믿잖아. 근데 예수님도 우리를 믿는 거야. 예수님도 인성이를 믿는 거야. 예수님도 전예영 선생님, 문지영을 믿는 거야. 그래서 은하은을 맡긴 거야. 강의 친구들, 홍서진 친구들을 이도진을 맡긴 거야. 그치? 예수님도 우리를 믿어준다는 거야. 너무나 좋지 않니? 좋아, 안 좋아? 우리 엄마도 친구들도 어쩌면 학교 선생님도 우리를 안 믿어줄 때가 있잖아. 전도사님도 우리 딸을 안 믿어줄 때가 있어서 막 혼낼 때가 있거든. 그런데 예수님 아니야. 아니야. 나는 우리 유하를 믿어 하면서 유하야, 네가 예하를 전도해와야 돼. 이렇게 맡기시는 거야. 이거는 너무나 너무너무 기분 좋은 심부름이야. 이 심부름을 다 감당할 때에 바울이 생명도 내 목숨도 아깝지 않고 쪽팔리고 창피한 것도 없고 밧줄에 꽁꽁 묶이는 것도 하나도 무섭지 않았다는 거야. 왜? 내 안에 그 심부름 시키신 누가 계시기 때문에. 같이 가는 거니까. 그 예수님이랑 같이 가는 거. 문제 한번 보자. 예수님이 내 마음에 계시니까 힘든 일이 없지. 예수님이 내 마음에 계시면 힘든 일이 있다 없다? 있다 없다? 맞아. 예수님이 내 마음에 계셔도 힘든 일이 있다 있다. 예수님이 내 마음에 계셔도 힘든 일이 있는데 힘든 일이 올 때는 예수님이 아무리 예수님 할아버지가 와 있어도 그냥 마음이 진짜 힘들다. 맞아 틀려? 틀려 틀려. 예수님이 내 마음에 계시면 힘든 일이 두렵지 않다, 두렵지 않다. 이상한 용기, 이상한 사람들이 되는 거야, 우리가. 이런 진짜 용기를 가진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 이런 사람이야? 성령 충만한 사람, 정답. 성령 충만한 사람은 그 안에 뭐가 있는 사람? 예수님이 여기 계시기 때문에. 나한테 심부름 시킨 그 예수님 같이 가는 거야. 나한테 이 심부름 시킨 엄마가 나랑 같이 슈퍼를 가는 거야. 힘들어, 안 힘들어? 안 힘들어. 나한테 옆반 갔다 오라고 심부름 시킨 우리 담임 선생님이 나랑 옆반에 같이 가는 거야. 힘들어, 안 힘들어? 안 힘든 거야. 나한테 심부름 시킨 그 예수님이 우리 서진이랑 정우랑 같이 가시는 거야. 그래서 힘들지 않다고 믿는 사람들이 진짜 용기 가진 사람들이 알았지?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해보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 어떻게 하는 거야? 지영이도 한번 해봐. 민채도 한번 기도해보자. 준호도 눈 감고 한번 기도해보자. 인성이도 주보 내려놓고 어, 한번 기도해보자. 은별이도 눈 감아봐. 기도해보자. 어이, 잘하네. 서빈이도 눈 감았어. 다 감았어. 어, 좋았어. 멋있어. 음, 눈 다 감았어. 어, 잘했어. 우리 새 친구들도 잘 갖고 있네. 자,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해보자. 하나님, 하나님, 내 마음에도 예수님이 계신 것을 믿습니다. 내 마음에도 성령님이 계신 것을 믿습니다. 우리 더 큰 소리로 해보자. 나는, 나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예수님이 나를 믿으셔서 심부름을 시켜주시니 너무 감사합니다. 나도 바울처럼 예수님 심부름을 마칠 때까지 진짜 용기를 가질 수 있도록 늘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